안녕하십니까, 희나리마스타입니다. 오랜만에 레슨 영상을 올리게 돼서 여러분들에게 죄송스러운 마음 갖고 있습니다. 오늘은 설운도 노래인데 임영웅 씨가 많은 히트를 친 보랏빛 엽서를 간단하게 여러분들 전주와 전주와 같이 해서 반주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 노래는 잘 왼쪽 끝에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샵이 세 개 붙어 있죠. 여기 원키입니다. A 장조가 되겠습니다. 단조곡이 아니고 이 노래는 장조곡이죠. 자, 그러면 샵이 세 개 붙었으니까 파, 도, 솔은 여러분들 아시죠? 반음 올려주는 거. 세 개가 붙어 있기 때문에 파, 도, 솔 세 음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반음 올려준다 이렇게 기억을 하고 계시고 시작하시면 됩니다. 자, 첫 전주곡 간단하게 보시죠. 처음에 파도 솔이죠. 그러니까 라는 그냥 치시면 되죠. 자, 그러면 짠, 처음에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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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은 솔 샵을 쳐야 되겠죠. 까만 건반. 미하고 파도 까만 거. 예. 자, 요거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처음에 거. 라, 솔, 라, 솔, 라, 솔, 라, 미, 파. 요거 첫 소절이죠. 자, A라 그래서 뭐 샵이 세 개 붙었다 해서 여러분들 너무 어렵게 생각하시지 마세요. 자, 그 다음에 소절로 가볼게요. 자, 파, 파, 솔, 라, 솔, 라, 파, 미. 이렇게 되죠. 파, 샵, 솔, 샵 눌리고죠. 라, 파, 미. 자, 처음부터 해볼게요. 자, 라부터. 그 다음에 파 그 자리에서 바로 파. 여기까지 아시겠죠? 그 다음에 밑에 줄, 밑에 줄 도부터 시작하죠. 예. 파도 솔이니까 도 샵을 눌러야 됩니다. 자, 바로 이 건반이죠. 짠, 짠, 짠. 이거죠.
그 다음에 레에서 미, 미솔 라, 미솔 시라, 미솔 시라, 마지막 곡 저 전주죠. 그 다음에 솔, 솔, 시라, 솔 하고 전주가 끝이 나는 겁니다. 잘 아시겠죠? 건반으로 하시는 분들. 이제 기타는 또 제가 다음에 바로 연결해서 할 겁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전주가 그렇게 길지도 않고 딱 치기가 딱 좋습니다. 뭐 그렇게 어려운 악보도 아니고. 자, 자, 그러면 이제 저, 본 곡으로 한번 넘어. 자, 전주 한번 여러분들 들어보시죠. 도도도, 레, 자, 하고 그냥 어렵지 않습니다. 자, 전주는 여러분들 이 정도만 하시고, 자, 본 노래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 노래는 말이죠. 어, 참 작곡가가 어, 참 작곡을 잘해서 히트를 치게 된 중요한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보랏빛 엽서에 하면서 C샵 코드가 나오는 이 부분입니다. 이 노래가 이 노래의 보랏빛 엽서를 히트치게 만든 그 부분이라고 저는 오십 년 이상 음악인 당사자로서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런 노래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 유익종 노래 같은 경우에도 그저 바라볼 수만 할 때 그때도 이 코드가, 이런 방식의 코드가 들어가는 겁니다. 그런 노래들이 꽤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이 곡에 이용을 한 거죠. 그래서 아주 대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했던 그런 곡입니다. 자, 그러면 잘 보시죠. 자, 이 노래가 A 곡이면은, 자, 홍길동 이름으로 따져볼 때 이게 A가 주음이죠. 홍, 길, 동 이렇단 말이에요. 자, 으뜸화음, 버금 딸림화음, 딸림화음. 그죠? 이 세 음에서 C, C샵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노래를 맛깔나게 만들었어요. 자, 가만히 보면은 으뜸화음, 버금 딸림화음 D 코드에서 반키를 내린 음이죠. D 코드에 반키를 내린 음이에요. 그 음을 찍어주는 거예요. 보랏빛 엽서에 할 때 요 C샵이 들어가는 거죠. 자, 나머지는 보면 밑에 거 보시면은 다 뭐 관계 삼화음이죠. 다 삼화음이고. 자, 이런 데서는 음, 여기 작곡가도 이렇게 썼지만 A 곡이지만 이런 데서 이 세븐을 안 눌러주는 게 더 훨씬 듣기 좋습니다. 여기 이 세븐이 들어가야 정상인데 이 세븐을 다 뺐죠. 그래서 이 자체로 그냥 이 곡을 반주를 하는 그런 스타일로 작곡을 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부분이 완전히 예, 노래를 히트시킨 그런 부분입니다. 여러분들이 불러도 참 그 부분이 예, 멋있었을 거예요. 자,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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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라솔. 자, C샵 코드로 거기서 눌러주시고, 보랏빛 엽서에, 보랏빛 엽서, 엽서에. 자, 끝에 C샵 코드의 맨 오른쪽 세 번째 음이 예, 솔샵을 누르기 때문에 그 코드가 C샵이 되는 겁니다. 보랏빛 엽서에, 그 다음에 D 코드 들어가시고, 시로운 향기는, 다시 D, 당신의 눈물인가 이별의 마음인가.
요, 요 부분이죠. 딴 따다단 보랏빛 엽서에 시로운 향, 향기는 당신의 눈물인가 이별의 마음인가 하고 아, 요 음이죠. 솔파미 솔파미 이별의 마음인가 요런 박자로 하면 되죠. 자, 그럼 다음 페이지로 넘어갈게요. 한번 들어보고 여러분들. 엽서에 자, 따라랑까지 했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로 갈게요. 자, 그 다음 페이지로 갔습니다. 여기서 따라랑 한 다음에 하, 아, 도미미미 그냥 그대로 가시면 되죠. 도미미미 라솔 라스 라솔 한숨 속에 묻힌, 거기서도 C, C샵이, C샵 음이 그대로 또 나왔어요. 다시 그 다음에 D 하얀 지워오려 해도 떠나버린. 자, 아까 따라랑에서 한숨 속에 속에 묻힌 뒤로 떠나보내고 떠나버린 당신 붙잡을 수 없네. 자, 모든 노래는 사브 부분이 제가 있다고 그랬습니다. 이 보랏빛 엽서의 사브 부분은 바로 이 지점부터입니다. 예, 클라이막스로 올라가는 부분이라 그래도 뭐 괜찮습니다. 모든 노래는 그런 잔잔하게 가다가 이렇게 클라이막스로 올라가다가 다시 내려오고 하는 그런 패턴을 가지고 작곡가가 작곡을 합니다. 그래서 이 노래는 여기서부터 이제 사브 부분이라고 이제 뭐 저희 음악하는 사람들은 얘기를 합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소리를 좀 지르는 부분이죠. 오늘도 가버린 당신의 생각엔 눈물로 써내려가. 이 부분이 이제 이 노래의 예, 겁니다. 오늘도 오늘도 그 다음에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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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라서도 똑같아요. 자, 요, 요 부분하고 요 밑에 부분하고 어, 거의 흐름이 똑같죠? 악보도 똑같고, 예, 그렇게 그대로 불러주시면 됩니다. 자, 한번 들어볼게요. 오늘도 가버린 D코드, 여기선 이 세븐, 당신 다시 써내려가. 자, 얼룩진 일기장에 어, 도, 미래도시 미래도시 일기장에 일기장에. 자, 잘 보세요. 일기장에 끝났죠? 다시 못 올 그대 모습. A, D 어려운 코드는 없습니다. 기다리는 사연, 사연 이렇게 다른 분들 보면 키, 기다리는 사연 하고 내려오는 분들 많습니다. 기다리는 사, 솔라, 솔라 이렇게 쳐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어려운 멜로디는 아니라고 봅니다. 자, 얼룩진 일기장부터 한번 들어볼게요. 얼룩진 장에 다시 못 올 그대 모습. 멜로디 따라서 그냥 그대로 가는 겁니다. 간주는. 그래서 여기서 끝나고 서브 부분하고 연결되는 거예요. 오늘도 당신의 생각엔 눈물로 써내려간. 여기까지가 이제 서브가 끝나는 부분입니다. 다시 못 올 그대 모습 기다리는 사연. 한 번 더. 다시 못 올 그대 모습 기다리는 사연 사연. 자, 마디마디 제가 음, 세밀하게 레슨을 못 해드려서 지금 어, 여러분들이 대충은 어, 건반 치시는 분들은 이해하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어, 이 노래는 참 작곡도 잘했고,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C샵 부분이 아주 뭐 최고입니다. 최고. 그 노래, 그 음이 들어가서 이 노래는 완전히 살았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카톡으로 질문사항이 있거나 댓글에다가 뭐 좀 어떤 부분 아니면 어떤 노래 이런 거를 신청하세요. 그럼 제가 그 반영해서 바로 그 다음 날이나 최하 다음 다음 날까지는 제가 영상을 올려드릴 겁니다. 자, 지금까지 희나리마스타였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도 신경 써주시고요.